영상입니다.
나중에 이제 오른쪽에서 비밀 다 쓰고 이거 나와가지고 아! 아! 하수인에게 피해를 8 줍니다. 내가 이전 턴에 주문을 시전했다면 비용이 3 감소합니다. 주술사 카드. 과부하도 없네, 주술사 카드가. 아, 근데 이전 턴에 뭐 사용한 거는 조금 그렇긴 해. 근데 5코 8 데미지도 우린 쓰잖아. 굴러가는 화염구 뭐 이런 거. 근데 안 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게 있어. 하스스톤 카드가 땡으로 써도 좋아 보이는 걸 안 쓸 때도 많거든요. 그냥 덱에 넣고 쓰긴 아까운 거죠. 판자위를 걸어라? 뭐 그쵸, 그런 거. 그냥 그거 같아요 저는. 모아그 기술병 2코 2사 악마. 모든 하수인이 주문으로 받는 피해가 2 증가합니다. 야, 이거는 되게 위험한 카드다 이거. 아, 랜덤으로 생성됐을 때 덱에 넣는 카드는 아니죠, 그죠? 걔 또 악마니까 막 갈라크론도 변신하면은 나오는 악마가 이게 될 수도 있고, 그 좀 상황이 좀 안 좋게 발생한다고 생각하면 안 좋게 발생합니다 이게. 이거 페널티라고 생각이 안 들고, 아, 내가 잘 쓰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주문 공격력처럼 쓰자.
명치에 박아야 다르지 에잉 치치.
그것도 일리 있네. 이거 눈보라 이런 식으로. 이거 황천숨결. 그러면 8일 했나? 황천숨결이? 야, 좋네. 그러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네. 나는 이거 보자마자 딱 든 생각이 랜덤으로 나왔을 때 딱 그 생각했었는데, 그렇게 쓸 수 있네요 충분히. 비열한 곤봉잡이 1코 1, 2 도적카드. 내 전장에 비밀이 있으면 하수인을 주인의 손으로 돌려보내고 비용을 2 증가시켜. 하수인 버전 빙도시네 이거? 아, 글쎄요. 비밀이 잡히고 뭐 같이 도적 비밀이 또 나올라나? 이게 되게 효과는 좋아. 이거 다 맞으면 개짜증나. 나도 도적이 비밀 잘 쓰고 그럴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별로 같아. 어둠의 의회. 내 손에 모든 카드를 무작위 악마로 교체합니다. 그 악마들에게 2를 부여합니다. 투기장 개사기 카드다 진짜. 흑마법사 진짜 개사기인데 이러면? 히로이크는 야수야? <laughs> 히로이크는 야수고,
리노에서 저거 나와서 절규하는 플러리 유튜브 영상 대기 중.
이런 거 안 씁니다 정규전에. 근데 수렁돌기 너클 5코스트 4-2. 내 영웅이 공격한 후에 내 하수인들을, 야, 이거 그거잖아. 쓰라리 무기 버전으로 왔네. 변신 쓰라리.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데요? 얘 그냥 유연해서 좋아요. 그냥 본체딜 4딜 넣을 수도 있고, 그냥 뭐 정리할 수도 있고, 무기잖아. 그죠?
5코에 저거 차고 6코에 토끼토끼 명치 우씨발.
그 무기 좋아 보이네요.
필드가 남겨있으면 부담이잖아, 그쵸?
아저씨 더 잘생겨졌.
진화할까봐. 그리고 그래, 무기를 차고 있으면 내가 내면서 진화할 수도 있고. 일단 유연하죠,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킵을 할 수 있다는 게. 물론 무조건 좋다라고 할 순 없지만 내가 이득 교환하고 진화를 하는 거는 그거 자체로 괜찮은 거예요. 기대값도 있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딸깍이 수렁 마크루라 3코스트 33 양옆에 있는 하수인들의 비용이 1 높은. 뭐야 이건 또.
그렇게 진화를 또 밀어주냐 갑자기? 딸까기 수렁 마크루라. 와, 이름 까다로운 거 보소. 딸수라고 해? <laughs> 딸까기? 회수리 양옆에 진화. 두억신이가? 두억신이 야생 가나요? 아직 안 가나 야생? 오히려 나는 이건 별로 같다. 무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사로잡힌 안타엔. 이거는 악사. 5코스트 16. 두 턴 동안 휴면 상태입니다. 깨어나면 모든 적에게 10의 피해로 나누어 입힙니다. 얘 너무 사기 아닙니까 이거? 아, 너무 빨라 5코스트면. 이 휴면이라 막 치사용 이런 걸로 안 잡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눈 뜨고 당해야 되는데?
애초에 떡대도 버프 발라도 당장 필드가 약해서 안 썼는데 휴먼 컨셉 하수인들은 쓸까.
아, 저 말도 맞아요. 저 말도 충분히 일리 있습니다. 오코에 쉬는 게 너무 크긴 해요. 솔직히 요즘 또 쉰다고 생각해봐. 사냥꾼한테 무기 그냥 뚝배기 맞아서 그냥 그 턴에 끝나지. 좋다지지 그냥. 뭐 냥꾼이 아니더라도 다른 직업들도 5마나 때 이거 내고 넘어가는 게 너무 리스크가 큽니다. 아, 나는 근데 처음엔 좋게 생각했다가 얘기하면 할수록 구린 것 같아요. 이게 쓸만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제 5코스트만 쉬면서 리스크 감수할 만하다. 근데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저 또 템포 플레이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1, 2, 3, 4, 5 이렇게 딱딱딱 내는 걸 좋아하는데 5코스트 딱 이런 걸 낸다? 그러면서 상대한테 그 주도권이 넘어간다? 뼈 아픈 것 같습니다. 재밌는 카드가 나왔네 그래도. 이게 얘기할 수 있는 그게 많으면 좋은 거예요 되게. 용하구 감독관. 내 턴이 끝날 때 다른 무작위 아군 하수인에게 2를 부여합니다. 2코스트 2짜리 1, 1 부여하던 그거 사제 하수인이랑 비슷하네. 기계사부? 기계사부인데? 이 게임이 이상하게 못 죽이는 경우가 막 이상하게 생긴다? 그 옆에 하수인이 더 어그로가 더 어그로 갔어. 그 옆에 하수인 더 어그로 갔어. 그러면 이게 자꾸 못 잡다가 계속 이득 보고 그냥. 사제 약간 확실히 밀어주고 있네. 버프로서. 그죠? 미명 낚싯대. 3코스트 무기 3데미지. 내 영웅이 공격한 후에 무작위 멀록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성기사 무기네? 좋은가? 구려 보이죠? 딱 봐도. 3코스트 33 무기라 의미가 있을 수 있나? 3코스트 3데미지 무기 있어. 3데미지 무기 의미 있습니다. 근데 3코스트 장군 같은 거. 그래, 집결의 검 생각해보면 뭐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뭔가 조금 멀록기사에는 쓰긴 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모르겠다. 나 멀록기사는 잘 안 해가지고 이게 엄청 필요한지도 모르겠어. 당했을 때도 이게 뭐 왜 그렇게 필요한지도 모르겠고. 아, 요즘에는 그래도 3이니까 뭐 이런 거 별론 것 같아. 좋아야 돼, 좋으려면. 알라르 5코스트 73 정령 03 알라르의 재를 소환합니다. 알라르의 재는 내 다음 턴에 이하수인으로 부활시킵니다. 03 알라르의 재가 이건데, 그러니까 5코스트 73으로 나오고 03으로 이제 죽는 건데, 이게 뭐 애니비아죠, 그죠? 한 번 더 죽이란 얘긴데 진짜 구리다. 사실 이거 촬영하러 가고 이 카드 처음 봤을 때도 이거 어디다 쓰냐?
느조스로 부활시키려나? 뭐 이런 거, 중매를 다시 생생드는 느조스로 부활시키나? 뭐 이런 것도 좀 생각해보고, 아니면 정령이니까 뭐 정령 시너지 볼 수 있으니까 이게 0코스트 3코스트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정령술 연마로. 그런 것도 생각해봤는데 다 생각해봐도 별로인 것 같아. 늪지 히드라, 속공, 이하수인이 공격한 후에 비용이 8인 무작위 하수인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투기장용이야 딱 그래. 거다이맥스 드루이드의 한 장 정도. 마녀의 시간으로 살리자. 별론 것 같죠? 6코, 7코, 6코 68짜리. 7코 68인가 그거? 도발? 그것도 있는데 그걸 살리고 말지. 그죠? 이런 거 진화시킬 때나 좋은 거, 랜덤으로 나올 때나 좀 좋은 거지. 그림자 보석공 하나르. 내가 비밀을 낸 후에 다른 직업의 비밀을 발견합니다. 발견하고 또 하고 발견하고 또 하고. 님들이 이거 좋다는 얘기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저는 구리다고 하려고요. 또 스탯도로 수상했네 또 이 사람들. 뭐 맨날 스탯이야 스탯. 스탯은 이제 그만 얘기해라 좀. 스탯이 구려도 효과 좋으면 씁니다. 이게 효과가 좋냐?
저거 얼방 나옴.
별로예요. 저 얼마 안 나오지. 야생간 비밀은 안 나오겠죠. 스스스야 내가 생각했을 때. 1코 빙던맨, 도적 덫, 그리고 이거. 님들 연계가 쉽게 될 것 같습니까? 비밀을 손에 쥐고 있으면서 요거랑 같이 연계를 해야 되고, 스탯도르라고 해서 이거 2코스트 땡으로 내고, 근데 비밀이 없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좋을 때는 2코스트 딱 내고 내 손에 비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겁나 쉬운데? 와. 그리고 또 후반에 가서 비밀을 막 걸라고 해. 이대한 졸개 에테르 있죠. 그것도 후반에 가면은 졸개 빠바방 내가지고 님들 우승할 것 같았죠. 근데 결국 그것도 안 쓰잖아요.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 그래서 구립니다. 2코스트 1호 기계도 쓰지 그러면 스탯 오르니까. 예? 그 기계대게도 안 들어가. 2코스트 1호 그건. 그러니까 스탯은 스탯대로 의미가 없다. 효과도 효과대로 의미가 없다. 라는 걸 나는 얘기하고 싶다. 스탯 도르면 2코스트 1호 기계도 기계덱에 들어가야 된다. 나중에 이제 오른쪽에서 비밀 다 쓰고 이거 나와가지고 아! 아!
5코 88 교환시 기계 좋다고 하신 건 스탯도르 아닙니까?
그러니까 거기서의 그 교훈을 얻고 스탯도르를 내가 믿지 않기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같긴 한데 상대가 이걸로 사기쳐서 플러리님 당하는 거 보고
아주 일관적인 지금 행동이야. 그 비밀도 공짜로 걸어주는 것도 아니고 코스트를 줄여주든가 발견한 비밀은 1마나 줄여줍니다. 뭐 이렇게. 자, 그러면 이상적인 그림을 한번 생각해볼까? 하나를 내고 내 도적 비밀을 걸어야 되죠? 도적 비밀을 걸어서 벌써 4코스트 썼어요. 그죠? 발견을 합니다. 4코스트 때 그런 연계가 되면은 뭐 도적 비밀이랑 이건데, 그러면은 좋겠네. 필드 4코스트 때 딱 이런 일이 발생하면 독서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고, 그러면 3마나 비밀 하나 얻은 거? 비밀 하나 얻은 거네. 근데 그런 일이 근데 얼마나 발생할 거고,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잡혀요. 그러면은 계속 손에서 놓을 거야? 그거 아니잖아. 덫은 덫대로 쓸 거고, 뭐 이거는 계속 손에서 노는 거고. 나는 그게 너무 애매하다는 거예요. 그냥 되게 이상적인 그림을 그냥 계속 쓰는 건데, 아, 쉽지 않다는 거지.
사로잡힌 고철 임프. 2턴 동안 휴면 상태입니다. 깨어나면 내 손에 있는 모든 하수인에게 2를 부여합니다. 님들아, weenie용이라고 생각하죠. weenie용이 아니죠. 오히려 컨트롤용이죠. 2코스트에 이거 내고 드로우를 해서 버프를 줘야 되니까. 최대한 많은 하수인에게 버프를 줘야 되니까. 뭐 히로이크라든가. 그래서 이건 weenie용은 아닙니다. weenie용은 2턴에 내야 되고 손패 모으는 덱이 아니고 3마나 때도 낼 거고, 그러면 손패 많이 없으니까 하수인에게 버프 주는 게 애매해지죠. 그래서 오히려 좀 하수인 파워가 센 컨트롤 용도지.
얼굴 없는 졸개 찬스.
점성술사 솔라리안 주문공격에 플러스 1 죽음의 메아리 솔라리안 프라임을 덱에 넣습니다. 솔라리안 프라임은 뭐냐? 7코스트 77 주문 공격에 플러스 1 무작위 마법사 주문을 5회 시전합니다. 가능하다면 적을 대상으로 선택한다. 오! 그러니까 화염구 같은 거 내 명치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가능하다면이라 써있으니까 무조건 들어간다는 얘기야.
얼굴 없는 졸개 찬스.
그쵸? 화염구 같은 게 내 본체로 들어온 게 아니라 상대 본체에 무조건 들어간다는 거네. 쪼개지는 것도 상대적인가? 그러면 요그사론 박스를 썼어요. 그럼 요그사론 박스도 발동되잖아. 조졌다 이거. 이 5회라고 써있지만 5회가 5회가 아닙니다. 근데 님들아, 이거를 갖다가 이거 2코스트 3이 주문공에 플러스 1은 그냥 코볼트야. 코볼트 님들아. 데미지가 3이건 2건 주문 공격력 보고 쓰는 걸 수도 쓰는 거기 때문에 거의 코볼트입니다. 근데 이 중매로 이제 프라임인데 우리가 한번 이런 카드가 있었어요. 배간 같은. 배간 5코스트 10, 10 도발이에요. 그거 주술사 덱에 들어갔을 것 같아요? 배간을 뭘 써. 그거 뭐 주류 덱에 주술사 덱에 거의 안 들어갔지. 앨리스? 앨리스는 썼지. 그 효과 좋잖아. 앨리스는. 탈진들도 막아주고 그 덱에 그 메타가 좀 그랬던 것도 있고 뭐 메타를 좀 타긴 하겠지만 공포불은 썼다? 공포불은 썼다. 그래, 전사 카드.
효과가 구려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덱 컨셉이랑 안 맞는 거 아님?
아 그래, 그 말도 맞다. 그러면 덱 컨셉에 따라서 쓸 수도 있나? 그러면? 공포불 같은 경우도 전사니까 좀 길게 보고 뭐 이런 게임에서 중요하니까 이런 거.
아니, 어이가 없네.
카렌 법사에 토끼도 쓰신 분이 그냥 쓰세요?
토키 안 쓰잖아. 그래서 뭐 그냥 재미로 한 번씩 넣는 거지. 나는 쓸 거예요. 물론 나는 이런 거 재미로 한 번씩 쓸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티어 덱에 들어가냐 마냐는 조금 봐야 될 수도 있고, 아 탈진딜 하나 막아주는 것만으로도 메리트가 있을까? 요번에 카드풀이 줄어서 쓸 수도 있다. 써야 한다. 그리고 좀 마음에 드는 거는 카드가 멋있습니다. 그런 건 있어요. 8에 8 해가지고 카드가 멋있어요. 그래서 이거 낼 때 그냥 기분이 좋을 것 같아. 뭐야 이거 악마야? 어? 희생의 서약이다. 근데 일단 선 부정을 해봤어요. 선 부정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느낌은 들진 않아요. 그냥 뭐 재밌으니까 약간 이런 느낌? 신카드가 나오면 이 시간이 또 찾아오겠습니다.
하나루.
감사합니다.